여기를 꼼짝하지, 꼼짝하지 말고 거기 앉아 있으라 그러냐면 이제 시작된 건데 똑같이 다 치유받고 있어요. 근데 자매님한테 제가 예신 자매한테 뭐라고 그랬어요? 어젠가? 오늘인가? 낮엔가? 예, 이게 턱이, 턱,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움직이면서 여기가 이가, 치아가 모양이 바뀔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분명히. 거울 가지고 와서 보세요. 이제 시작된 거예요. 다 여러분 간증할 수 있는 내용들이에요. 다 누구나. 자, 앉으셔서 거울을 보세요. 뭐가 바뀌었어요? 아니, 옆에서 보면 목사님이 보세요. 옆에서 치아를 옆에서 보세요. 옆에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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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 다음에 옆에서 목사님 보세요. 치아를.
치아가 가지런해진 것 같은데.
그렇죠. 많이 가지런했죠. 그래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지금? 아니,
이제 치료해 주셨습니다.
아니 이제 본인은 순간적으로 이게 이, 이 화면에다가 이 거울에다가 이걸 다 집어넣으려니까 힘든 거예요.
가지런해 주셨, 가지런해졌습니다.
지금 우리는 다 보고 있는데. 저기 어디 있어요? 저 누가 언니인지? 누가 나이가 많은 거예요? 며느리가 나이가 많은 거예요? 언니예요. 누가 언니예요? 아, 그러니까 나이는 여기가 많은데 오빠는 이렇게 된 거구나. 그러면 나이 적은 언니가 나오세요. 여기 대구 말로는 언니야. 치아를 봐주세요. 전체적으로 치아하고 마스크를 보세요. 이뻐져 있는지 좀 느낌이 오죠? 네. 그 다음에 항상, 항상 고개를 이러고 있었거든요. 네. 거기서 보세요. 지금 많이 똑바로 돼 있죠. 거울, 거울, 거울 갖다 놔주시고 이제 그냥 가만히 있어야 알아요.
하나님이 치료해 주셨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돼요. 원래 이러고 있었어요. 우리 왔을 때 이러고 있었던 거예요. 네, 그래서 하나하나가 바뀌는 거예요. 근데 조금 전에 왜 저를 봤어요? 좀 당황스러워서 봤어요? 아, 부끄러워서 저를 봤대요. 그러니까 좀 당황해하는 그런 육십 년대에 저기 맏며느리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들어가시고. 자, 지금 파킨슨 시병.
네, 열심히 지금. 지금부터 저기까지 뛰어갔다 오시겠습니다. 아니, 아니, 어이구, 어이구, 이제 너무 많이 저기 있어요. 자, 이제, 이제 그래도 잠깐만요. 어우, 진짜 쉬지도 않고 그냥. 자, 이제 일어나시고. 어우, 너무 심, 괜찮아. 안 쓰러져요. 절대 안 쓰러집니다. 허리 피시고, 허리 피셔야 돼요. 양말 벗으시고. 이유가 있어요. 잘 보시라는 거예요. 한 번은 걷고, 한 번은 뛰시겠습니다. 저 예신자매는 원래 이, 이 치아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갔던 것들도 이쁜 거예요, 원래는. 예, 그런데 지금 바뀌는 거예요. 엄마가 보면 알지. 그 다음에 이제부터 걸으세요. 자, 허리 피시고, 허리 피시고 걸으세요. 자, 이제 많이 서 계셔서 그런 거고. 자, 이제 뛰어갔다 다시 갔다 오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대로. 지금 치유받기 전과 지금 치유받고 나서.
어, 지금은 굉장히 몸은 가벼워졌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자면 신한수의 친구 됩니다. 교회는 성서중부교회를 다니고 있고요. 직책은 집사입니다. 그래서 이번 집회에 좀 참석할 수 있냐고 그러길래 좋다고 그랬습니다. 뭐 저는 파킨슨 병으로 칠 년 동안 앓고 지금도 약을 먹고 있습니다. 특별한 약은 없고 조금씩 이렇게 진정시키는, 그리고 조금씩 진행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자꾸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점점 강도가 심해지고 높아지는 그런 단계였는데, 그래서 눈을 뜨고 보니 그걸 쳐다보고만 있어야 되는 게 너무 안타깝잖아요. 그래서 이번 이 집회를 통해서 우리 목사님 치유 시간을 통해서 간절히 낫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둘째 아들과 저희 집사람 김하자 권사님이 와 계시는데, 아마 제가 여기 서 있는 동안에 사실 그, 그 깨어나기가 싫었습니다. 왜냐? 이대로 그냥 계속 치료를 받고 싶은 그런 욕심 때문에. 네. 그리고 제가 어, 달서 순복음교회 맞습니까? 순복음 달서교회 너무 감사드리고 또 목사님과 어, 점심 식사도 두 번을 했습니다. 그리고 친구한테 감사드리고 우리 또 어, 목사님 어, 최종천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예, 여러분들 어, 이렇게 같이 치료 잘 받고 완쾌되어서 건강한 모습으로 뵐 수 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양말. 예. 이제 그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 차 집회 때는 뭐 기도해 드렸고요. 그거는 하지 않고, 어, 저를 이제 모시는 분들은 사람은 치료할 수 없어요. 강사는 능력이 없어요. 항상 제가 어디 가도 그냥, 어, 대접을 많이 받을 때도 있잖아요. 여기처럼 그냥 과일을 그 비싼 딸기를 이딴만한 딸기들 막 이런 걸 막 잔뜩 줘서, 예, 정말 대접도 잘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래 그걸 떠나서 저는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없죠. 어떻게 대우를 받을 자격이. 치유는 예수님이 하시기 때문이죠. 예, 그런데 제가 이제 꼭 그 말을 해요. 캠프를 저희 쪽에서 오 일짜리를 해봤어요. 본원에서. 하루 종일 받는 거예요. 다섯 시까지. 우리는 훈련학교고 캠프고 여기 오신 분 계시지만 쉬는 시간이 없어요. 그 시간도 귀하기 때문에. 예. 그러면 이틀짜리를 해보고 삼 일짜리를 해보고 오 일짜리를 해봤고 미국에서 육 일짜리를 해봤어요. 이, 이틀짜리는 많이 했어요. 근데 하루가 달라요. 하루짜리가 더 늘어나는 게 달라요. 완전 달라요. 심지어 엄지발가락을 다 무지반증이 심해서 다 잘라낸 할머니, 엄지발가락을 다 잘라버려요. 이렇게. 미국에선 상상도 못할 일이에요. 그리고 거기다 철심을 박아버려요. 그럼 걸을 때 중심을 못 잡아요. 그렇게 해도 걸을 때 불편해요. 근데 제가 뭐라 그랬냐면 삼 일째, 첫째 날 무슨 말이냐면 어, 사 일째 되는 날, 빠르면 사 일, 늦으면 오 일째 되는 날 비뇨기과 해결이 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이걸 들으셔야 될 이유가 있어요. 캠프를 여러분은 지금 원래도 등록이 마감되면 결국 못 들어와요. 그걸 광고하려는 게 아니에요. 지금은 캠프가 없어요. 몇 달 동안.
육 일짜리로 왔어요. 지금은 그것도 없어요. 육 일짜리도. 왔는데 옆에 권사님이 따라온 거예요. 옆에 권사님 때문에 온 거예요. 그게. 왜? 그 교회 집회를 어, 몇 년간 했는데 사십 일 동안 다음 집회가 사십 일 남았는데 고지혈증, 고혈압, 또 생리통, 다른 생리통 이거 냉이 많고 그걸 집에서 누워서 치유받으라 했더니 계속 매일같이 받은 거예요. 예수님이 치료하십니다. 그러고 다 고침받았어요. 그래서 이분이 도전을 받은 거예요. 일흔세 살이. 그러니까 옆에 일흔여덟 살 이 할머니를 이 발가락 자른 할머니 보고 가자 그런 거예요. 여자라. 왔다가 일흔세 살 할머, 할머니는 아니지만 그분은 머리가 저 뒤에 뒤꿈치에 닿을 정도로 휘어지게 치유받았어요. 몸이 이십 대처럼 유연해졌죠. 이분은 발가락을 잘라서 셀을 박아놨는데 중심을 못 잡으니까 제가 이렇게 말했어요. 소변 볼 때, 소변 볼 때 다섯 번, 네 번에 다섯 번 끊어서 보지요. 그랬어요. 이건 제 캠프 오시는 분들한테만 그 말씀을 드려요. 이렇게 보셨죠? 소변을 보실 때 여자 화장실에서 힘을 주면 여기서 쪼로록 이렇게 나오고 한 번에 못 나오고 또 힘을 주고 하면 쪼로록 해서 네 번에서 다섯 번 받으랬더니 얼굴이 빨개져가지고 여잔 여자예요. 아, 부끄러워가지고 사 일째 되는 날 오후에 소변이 쏴 하고 나와버려요. 그분도 어떻게 됐냐. 그 다음 주에 또 왔어요. 두 주를. 활처럼 휘어지면서 몸에 있던 병들을 거의 다 치유받았어요. 이것은 우리 교회에 지금 우리 네트워크 목사님 오시지만 네트워크에 국내 실행 팀장님이 우강학 목사님인데 그 교회 성도예요. 그러니까 거기 성도들을 훈련시켜서 사역자를 또 훈련시켜놨는데 우리 교회 와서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치유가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계속 이어진다는 거예요. 그럼 앉았던 분은 앉아야 되고 누웠던 분은 누워야 되고, 만약에 강예신 자매 같은 경우는 앉아도 되고 누워도 되고 다 돼요. 근데 아까 제가 누워있는 것보다 앉는 게 더 강해질 겁니다. 이거는 치유가 달라지고 있어서 그래요. 예신 자매 아까 그랬죠? 맞죠? 예, 앉으라고 그럴 때가 더, 더 달라지는 거예요. 그건 사역자가 보고 빨리 판단되거든요. 성령께서 지혜의 말씀으로 자꾸 적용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하는 건 대부분 지혜의 말씀으로 적용시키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하시고 오늘 끝났다 그러지 마시고. 아멘. 그래서 이제 보통 이렇게 집회한 교회에서 다음 주부터라도 만약에 치유사역을 한다. 교회마다 이제 다 사정이 다르니까. 그러면 여기서 치유가 그대로 나타나요.
그래서 저는 항상 무슨 생각을 하냐면 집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잘못 태어났다 할지라도 저쪽에 형제, 여기 서 있던 형제 저 형제일 거예요. 그죠? 그 본인 맞지? 저쪽에 서 있던 저 남자 형제 본인이 여기 서 있지 않았어요? 그때 팔이 이렇게 올라가죠. 저건 태어날 때부터 한쪽 등허리고 뭐고 다 한쪽이 다 튀어나온 게 지금 들어가는 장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마지막 자세를 잃어버리지 마시고 계속 치유를 받을 때 아, 예수님이 말씀이 살아 역사하시는 게 지금 맞구나. 성경 그대로 이루어지는구나. 아멘. 그러면 살아계신 말씀을 의심하지도 않게 돼요. 제가 말씀을 누누이 드리잖아요. 나이 먹으면 잔소리같이 자꾸 얘기하는데 반복하잖아요. 뭐예요? 한국 사람은 급하다는 거예요. 너무 쉽게 판단하고 너무 쉽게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가장 합리적이시고 가장 정확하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독단하고 혼자 판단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맡기시면 어련히 알아서 하세요. 우리 경기도 말로 어련히 알아서 치유하세요. 그러면 더 하나님 아버지 살아계심이 믿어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나가더라도 좀 이따 가더라도 안수해달라거나 아니면 무슨 impartation 기도해달라거나 이러지 마시고 또 저를 위해서 박수 쳐, 쳐주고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저는 처음부터 박수를 받지 않아요. 왜냐하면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만 돌려야 돼요. 그리고 저는 능력이 없어요. 지금도. 잘 기억하시고 예수님이 치료하시는 거죠. 저와 같이 한번 해보십니다. 주먹 꽉 쥐시고 예수님이 치료하십니다. 예수님이 치료하십니다. 예수, 하나님이 원래대로 회복해 주십니다. 네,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목사님 마무리.
아, 예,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우리 최 목사님께 예, 감사드리고 너무 감사드리고 또 여러분 이번 이박 삼 일 동안 계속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어, 계속해서 치료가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제가 여기 앉았는데 이게 손에 막 이 손과 다리에 큰 이게 능력이 자꾸 이렇게 와가지고 <laughs> 그래서 제가 좀 주체를 못했는데 계속 이제 치료가 나타난다는 감동을 저에게도 이렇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집에 가셔서 계속해서 치료를 받으시고 우리 김지연 집사님도 우리 이제 부목사님 어, 며느리인데 이 이빨이 굉장히 불균형하게 있었거든요. 근데 어젯밤에 저도 진짜 그런 건 처음 봤습니다.
통증을 느끼면서 갑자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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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가 완전히 싹 지금 일렬로 다 배열이 새로 돼버렸어요. 저는 이런 기적을 사실 처음 봤습니다. 뭐 그래서 야, 정말 하나님의 권능이 놀랍다는 것을 우리 다시 한번 경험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이제 어, 여러분 준비되신 분들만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을 드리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내 주의 보혈은 내 주의 보혈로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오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날 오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과 평안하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아멘. 아, 그리고 이제 한 가지 광고 말씀드릴 것은 어, 작년 일월 첫 주에 저희들이 집회를 했고 이번에 이제 이 새해 또 일월 첫 주에 집회를 했는데 어, 이제 다음 집회는 어, 우선은 목사님과 상의 드려서 이제 이 년 후에 하기로 했습니다. 이 년 후에. 그러니까 이십육 년 지금 일월 첫 주인데 이십칠 년 넘어가고 이십팔 년 일월화, 일월 첫 주 일월화 그렇게 이제 집회를 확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내년 이십칠 년도에 어떻게 할까, 그건 제가 지금 어, 우리 집사님도 좀 상의하고 또 고민을 좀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내년 일월 집회를 할까? 일단은 이십팔 년 일월 일월화는 그렇게 확정을 했습니다. 그렇게 참고해 주시고 이번에 많은 이렇게 참여해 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우리 목사님 오셔서 축복 기도해 주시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입술로도 감사하지만 마음으로 감사하고 생각으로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 그 은혜인 것을 더욱 생각해서 우리가 꿈을 꾸더라도 정말 감사가 우리 속에 가득 넘쳐나고 하나님이 받으시는 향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드려지는 정성들도 예물도 기억해 주셔서 하나님이 받으시고 향기로 여겨주십시오.
귀하게 여기시고 오늘도 이박 삼일 어, 놀랍도록 새해 연초의 첫 주간에 결단하며 또한 이렇게 집회를 열시고 또 하나님 많은 분들을 섬겨주신 교회 성도님들, 우리 귀한 담임 목사님, 사모님, 하나님께서 성령님이 사로잡으셔서 올해 복된 기도도 주님 사로잡아 가시고 그 기도에 사로잡으실 때 성령님이 응답도 이루어 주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해외 선교나 여러 사역들이 펼쳐질 때 우리 목사님의 말씀 선포를 통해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게 하실 것을 기대합니다. 오직 성령님이 이끌어 가시는 교회, 성령에 의해서 움직여가는 교회가 되게 하실 걸 믿습니다. 모든 은혜, 모든 감사, 모든 정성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 아버지께 올려드립니다.